아, 이번에는 수건을 한번 열심히 접는 분이 있으세요. 제가 그래서 한번 이렇게 찍어보겠습니다. 예술적으로 수건을 접더라고요. 아, 좀 설명 좀 하면서 좀 접어주시죠. 예, 다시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자, 수건을 핀 다음에 세모를 한번 접, 접으시고요.
예. 수건을 펴서 한번 세모를 접는군요. 예.
이걸 뒤집은 다음에,
자, 아, 뒤집어야 돼요. 그걸 또 이 단계 뒤집는다. 그래서 이렇게 반대 접고 또 뒤집어. 이거, 아, 이, 이, 잘하시는 분이 이제 역시 찍는다니까 이제 하신군요.
어, 이거 잘못했다. 커트, 커트. 자, 이렇게 접고, 황태고 접고, 반대로 접고, 자, 여기 이렇게 잡아서,
실수를 하시, 예, 접고, 접고, 아, 이렇게 접고, 네네네. 아, 그걸 꼭 잡는 게 포인트군요. 네네.
잡아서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이렇게 되죠.
뒤집어서, 네.
자, 그리고 물 한번 접어서 김치하게 말듯이 이제 싹 이제 말아줘야지.
아, 그걸 접고, 아, 돌돌 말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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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정도면은 여기를 살짝 접어서 그래서 세모난 꼭지를 쑥 집어넣으세요.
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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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넣으면은 자, 이렇게 딱 넣기 편하죠.
아.
편하게 편하죠.
야, 우와, 근데 틀어지지도 않네. 이거 풀어지지도 않네.
예, 안 부러져요. 자, 보세요.
야, 대박.
자, 생활 아이디어예요.
나도 나는 패스워드 잊어버려. 안 돼.
생활 아이디어.
야, 이게 바로 수건접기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대박. 여러분도 정리 한번 해봅시다.